이천십구 년 올해 세금 해방일은 사월 사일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이 일 년 동안 세금을 내기 위해서 일하는 일수가 며칠일까를 계산해 본 것인데요. 삼백육십오 일 가운데 사월 삼일까지 일한 것은 세금을 위해서 내는 기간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구십삼 일간이죠. 사월 사일부터, 어, 십이월 말일까지는 자신이 번 소득을 자신이 소유하고 쓸 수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렇게 세금 해방일, 영어로는 Tax Freedom Day라고 하는데요. 이 세금 해방일은 정부가 국민에게 부과한 세금을 내기 위해서 국민이 얼마나 많은 시간 일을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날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가운데 구십삼 일 정도는 세금을 내기 위해서 일하고 사월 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백칠십이 일은 자신의 소득을 위해서, 자기가 쓸 수 있는 돈을 위해서, 어, 일을 한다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이 세금 해방일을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어, 조세 총액을 국민 순소득으로 나눈 조세 부담률을 연간 일수로 분할하여 계산을 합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조세 총액이, 우리나라 조세 총액이 약, 어, 삼백팔십팔조 오천백오십삼억 원 정도로, 어, 예측이 됩니다. 아, 이것은, 어, 예산액을 기준으로 한, 어, 금액이고요. 소득, 분모로 활용하는 국민 순소득은, 어, 명목 예상치인데, 에, 약 천오백십오조 팔천백칠십삼억 원 정도입니다. 아, 이것도 예상치죠. 왜냐하면 올해 같은 경우는, 어, 아직 확정치라고 볼 수는 없죠. 이 두 수치를 이제 나눈 것인데, 예, 조세총액은 기획재정부 데이터, 그리고 소득자료는 한국은행 데이터를 활용했고요. 예측치를 위한 성장률 예측치는 한국은행이 발표한, 어, 성장률 예측치를 활용을 하였습니다. 어, 이렇게 그 이 두 데이터를 나누어서 조세 총, 어, 조세 부담률을 구해본 것이 이십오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 아, 이것을 삼백육십오 일로 나, 어, 분할하여 계산해 본 결과가 바로 세금 해방일이 사월 사일인 것으로, 어, 계산이 되었습니다. 물론 그 조세총액이나 국민순소득이 확정된 연도의 데이터는, 어, 변하지 않습니다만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는 그 확정치가 없기 때문에, 에, 예산치나, 아, 이런 추계 예상치를 가지고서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연도의 세금 해방일을, 어, 말씀을 드리면요.
어, 올해는 사월 사일인데 전년도인 이천십팔 년도는, 어, 삼월 이십구일, 또 이천십칠 년도는 삼월 삼십일일, 십육, 이천십육 년도는 삼월 이십팔일, 이천십오 년도는 삼월 이십오일, 이천십사 년도는 삼월 이십삼일, 이천십삼 년도는 삼월 이십이일, 이천십이 년도는 삼월 이십사일 이렇게 계산이 됐습니다. 해마다 하루 이틀 또는 뭐 삼 일씩 늘어나기도 하고 어떤 해는 또 줄어들기도 하는 그런, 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세금 해방일을 삼백육십오 일로 계산한 그러한 데이터를 가지고서 또 이 정부별, 어, 흐름을 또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어, 김영삼 정부 시절 오 년 동안은 이 세금 해방일은, 어, 마지막 연도에 삼월 십사일로 계산이 됐어요. 그게, 어, 그 오 년간 약 오 일 정도 증가한 수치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 김대중 정부 오 년간에는 삼월 이십일 날로 끝났는데 에, 오 년 동안 한 육 일 정도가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김영삼 정부, 김대중 정부가, 어, 세금 해방일 늘어난 날이 오 일, 육 일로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노무현 정부 오 년은 삼월 이십팔일로 끝났는데, 어, 오 년 동안 약 팔 일이 증가했다. 그러니까 세금을 내기 위해서 팔 일 정도가 더 일을 해야 됐다라는, 어, 그 계산이 나왔고요. 그리고, 어, 이명박 정부 오 년간에는 오히려 세금 해방일이 좀 줄었습니다. 그래서 사 일을 덜 일해도, 어, 되는 걸로 사 일이 감소하는, 어, 현상이 나타났고요. 박근혜 정부 사 년간은 약 사 일 정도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삼월 이십팔일 날로, 예, 계산이 됐습니다. 어, 이것은 거의 이제 확정치이기 때문에 변경이 잘 안 될 것이고요. 어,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삼 년 지금, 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에, 이 기간 동안 약 칠 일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올해 사월 사일로 계산이 됐습니다. 이런 세금 해방일은, 어, 삼백육십오 일 기준으로 계산해 볼 수도 있습니다만 하루를 기준으로도 계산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루 여-, 아홉 시간 근무한다고, 어, 가정을 하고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근무를 한, 한다면은 그 시간 동안에는 얼마큼을 세금을 내기 위해서 일하느냐, 그리고 나머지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시-, 일하느냐라는 것을, 어, 계산을 해보면, 어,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십팔 분까지 두 시간 십팔 분은 세금을 위해서 일을 하는 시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나머지, 예, 오전 열한 시 십구 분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여섯 시간 사십일 분은 자기 자신의 소득을 위해서 일하는 시간이다. 그래서 하루를 기준으로 할 때는, 어, 열한 시 십구 분이 세금 해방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어, 세금 해방일이라고 하는, 어, 프리, Tax Freedom Day라고 하는 데이, 어, 이러한 날짜를 선정하는 것은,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어, 선진국인 미국이나 영국, 캐나다 다른 나라에서도 계산하면서 이 세금이, 에, 너무 많이 늘어나지 않도록 우리 국민에게 경각심을 이끌인다는 차원에서 이렇게 발표도 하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 세금 해방일이 사월 사일로 나타났습니다만 어, 앞으로 계속 세금이 어, 늘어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에, 세금 증가에 대한 어, 물론 어, 정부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세출을 재정 지출을 하기 위해서는 세금이 분명히 필요하고요. 또 그렇다고 세금 없이 지출만 늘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 하기 때문에 세금 증가의 필요성을 어, 역설하고 있습니다만 어, 이 세금을 내야 하는 국민의 입장에서는 세금이 에, 이 소득 증가에 비해서 너무 무리하게 많이 늘어나는 것은 상당히 큰 부담이 있기 때문에 또한 민간 경제를 위축시키는, 장기적으로 오히려 경제 성장을 둔화시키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세금 증가에 대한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세금 해방일 사월 사일로 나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세금 해방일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장경제 중심 자유기업원.